오늘 말씀의 제목은 믿는 자들로 하여금입니다. 디도서는 이제 막 교회가 시작해서 아직 질서가 제대로 잡혀있지 않은 개척교회 젊은 목회자에게 바울 사도가 보낸 겁니다. 잘 읽어보면 바울이 목회를 어떻게 생각을 했나, 사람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나, 이런 것들도 좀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성도가 어때야 되나, 성도관에 관해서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바울 사도가 이 편지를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면서 믿는 자들로 하여금 어떤 태도와 마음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하는지에 관해서 말씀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믿는 자들로 하여금 우리 말세의 성도들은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하냐, 바른 국가관을 가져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도는 영적으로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천국 시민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육적으로는 이 사회의 일원이자 국민이고 시민입니다. 어떤 이들은 교회에서 무슨 정치 이야기를 하냐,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진정으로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반드시 기도하게 되어 있습니다. 국가적인 위기와 시대적인 환난 중에 눈 감고 귀 막고 외면하는 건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자세가 아닌 줄로 믿습니다. 바울 사도가 통치자들, 권세 잡은 자들에게 복종하라 그렇게 말씀했으니 무조건적으로 복종해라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선한 일이 이루어지게 하는데 순종하고 복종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바울 사도는 하나님의 영광이 어디에 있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은 무엇이냐, 이게 항상 가장 기본 전제였고 이 바탕 위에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에는 적극적으로 참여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현실 정치를 들여다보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정치하고 있다면 그것을 지지해야 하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견제하고 하나님의 뜻과 반대된다면 적극적으로 거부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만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의 영광이 이 땅 가운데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기본 자세는 바른 성도관이 있어야 합니다. 세상에 구원받지 못할 인생은 아무도 없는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큰 죄를 지은 죄인이라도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은혜를 믿기만 하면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되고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더 이상 과거의 죄로 인한 죄책감에 사로잡혀서 그렇게 절망하고 신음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 보혈의 은혜로 우리의 모든 죄악이 깨끗하게 씻음 받은 줄로 믿습니다. 이제는 죄책감에 사로잡힐 것이 아니라 용서받은 기쁨과 감사와 감격과 은혜로 충만해야 합니다. 바른 성도관을 가지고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께 기쁨과 감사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충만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말세교회 성도들의 기본 자세, 바른 사명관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죄악 가운데 있는 어리석은 인생들을 보면서 저 사람은 왜 이렇게 악할까 분노하며 저주하기보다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 영생의 소망을 굳세게 그들에게 말해주는 것이 우리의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구원의 방주의 사명을 넉넉히 감당해내고, 그러나 반대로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악한 영들, 이단들은 단호하게 거부하는 진리수의 사명을 감당하는 축복의 제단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9절 말씀에 어리석은 변론, 족보 이야기, 분쟁과 율법 이런 것들은 그냥 하지도 말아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건 한마디로 사람의 지혜, 능력, 방법들 교회에서 이야기하지 말아라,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성도들은 이런 무익한 다툼과 헛된 것들로 인해서 죄짓지 말아야 한다, 바울 사도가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세의 때가 될수록 굳세게 흔들리지 말고 전해야 하는 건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반석 위에 성령의 충만으로 바른 국가관, 바른 성도관, 바른 사명관을 가지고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승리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